이 아버지와 나라는 그림을 여러분 마음판에 어, 퍼즐을, 퍼즐을 우리 마음에, 마음의 액자에 어, 새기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요, 나를 낳으신 하나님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었듯이 내가 지었은즉, 하나님이 내가 지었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낳으셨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여러분 실감이 가세요? 이 낳으셨다는 말씀이. 근데 하나님은 성경에 그 낳으셨다는 증거들을 다 속속들이 적어 놓으셨어요. 그 첫 번째가 창세기 오 장 일 절에서 보면 아담이 계보가 일어, 아담의 족보, 아담의 계보가 쭉 이어져요. 하나님이 어떻게 처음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시고 아담부터 쭉 낳고 낳고 예수 그리스도까지 낳고의 계보가 이어져요. 누가복음에 보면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 출생의 족보가 거꾸로 올라가요. 거꾸로 올라가는데 그 족보를 왜 굳이 그렇게 자세하게 나열을 하셨냐면 너희의 처음은 나, 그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첫 번째 카드, 나를 낳으셨다는 그 증거는 시작도 나고 끝도 나라는 거, 하나님이 가르쳐주시기 위한 건 바로 그거예요. 최고의 완벽한 퍼펙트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에요. 이 나를 낳으신 하나님을 여러분 마음판에 어, 새기실 수 있는 시간 됐기 원합니다. 두 번째 그림 조각은 평생 돌보시는 하나님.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돌보신 하나님, 백발이 되기까지, 우리 머리도 백발이 되기까지 하나님 돌보신대요. 백발까지만 아니고 영원까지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 두 번째 카드를 풀어보기 전에 또 한번 나누고 싶은 말씀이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 보면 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맛보아. 하나님을 맛보래요. 우리가 맛에는 여러 가지 맛이 있어요. 단맛도 있고 쓴맛도 있고 신맛도 있고 짠맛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맛이 어떤 거예요? 단맛. 단맛만 계속해서 접하다 보면 단 게 더 이상 달게 안 느껴져요. 하나님이 정말 단 분이신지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단맛 중에 가끔 쓴맛을 허락하세요. 쓴맛들을, 우리 인생의 쓴맛들을 누구나 다 경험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평생 돌보시는데 단맛만 주면서 돌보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가끔은 쓴맛을 줘서 단맛인 나를 기억하라고, 희미해진, 단맛이 희미해진 우리의 삶 속에서 그걸 기억하라고 쓴맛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허락이 쓴맛이 아니라 진짜 단맛이라는 거예요. 지나고 나니까, 이런 상처들이 지나고 나니까 어느 순간에 잊혀지고 단맛인 하나님을 붙잡게 돼요. 하나님 그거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편에서 볼 때는 항상 우리에게 단맛을 주시는 거예요. 아버지는 그렇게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여러분들을 돌보신다는 거예요. 부모님이 아무리 내 자녀를 잘 돌보고 잘 아낀다 해도 잠 안 자고 돌볼 수 있어요? 잠 안 자고 돌볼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 어, 자녀들이 밖에 나간다고 다 밖에 나가 있을 때는 우리 부모들이 다 일일이 돌볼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돌보세요. 평생 일 초도 홀로 두지 않고 돌보시는 분이시라는 거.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또 마음판에 이 조각, 평생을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마음 조각을 그림 우리 판에 또 집어넣기 원해요. 하나님 말씀하신 거 순종하지 않고 그렇게 불순종하며 살아갈 때가 더 많아요. 순종할 때보다 더 많아요. 근데 하나님은 오늘 세 번째 카드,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한 번, 한 번 십자가의 그 대속으로 영원히 온전케 하셨대요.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지으며 사는데 영원히 온전케 하셨대요. 하나님은 온 우주를 안고 계세요. 하나님의 시선은 동일하게 다 보고 계세요. 우리는 Old Testament이 과거예요. Past. New Testament past. 지나갔어요. 그리고 현재, 퓨처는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 우리의 시간에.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Old Testament now, 현재예요. New Testament now. 하나님이 보실 때는 현재예요. 지금 여러분과 제가 앉아있는 것도 현재. Our future, 우리 퓨처도 하나님은 present, now, 현재예요. 하나님은 지금 이 모든 시간이 다 present, 현재예요. now예요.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십자가. 하나님한테 이 십자가는 past가 아니에요. 하나님한테 이 십자가는 now, 지금 현재예요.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삶, 내가 지금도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내가 내 이웃에게, 내 가족에게 험한 말하고 때로는 바보라고 하고 때로는 욕하고 때로는 누군가를 욕하고 손가락질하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우리가 행하는 이 지금 이 모든 현실이 하나님한테는 now, 십자가라서 지나간 과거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past가 아니에요. 현재. 그 말인즉 지금 우리가 행하고 있는 일, 과거에 행한 모든 죄도 그렇지만 지금 행하고 있는 일도, 앞으로 내가 지을 죄도 하나님한테는 now, 현재예요. 고통이에요. 아픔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순간순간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내 순간순간의 삶에 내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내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왜냐하면 하나님은 현재이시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겪으셨던 고통이 아니라 지금도 겪고 있는 십자가의 고통인 거예요. 과거의 죄도, 현재 지금 내가 짓고 있는 죄도, 미래에 짓고 있는 죄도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셨단 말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 손 안에 다 있어요. 하나님은 현재예요. 과거의, 지금의, 미래의 죄가 하나님은 다 현재예요. 이걸 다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걸 다 용서해 주시고 품으시고 영원을 함께 하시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새기시기 원해요. 하나님은 십자가가 과거가 아니고 우리의 죄가 과거가 아니고 하나님은 지금 이렇게 바라보고 계신 것처럼 현재로 다 보고 계시고 고통을 다 느끼고 계시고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하나님은 다 느끼고 계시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 새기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러분들 처음 만드셨을 때 아주 아주 보기 좋았더라 고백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그걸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셨던 그 아주 아주 보기 좋았더라는 그걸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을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걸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라는 걸 허락하셨고, 그걸 통해서 당신이 친히 독생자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그 죄를 다 담당하시고 정말 구름에 빽빽한 구름이 사라짐같이 우리의 죄를 도말하시고 깨끗게 하심으로 여러분들과 영원을 함께 하시고 싶어 하신 하나님, 그게 우리 아버지의 모습이에요. 나를 낳으시고 평생을 돌보시고 쓴맛, 때로는 쓴맛을 주시지만 결국 그것도 단맛이라는 거. 그렇게 우리를 평생 돌보시며 일 초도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하나님이 이 약속하신 구하여 내리라라는 이 약속의 말씀, 평생 돌보시는 하나님으로 너희 죄를 용서하시, 용서하고 영원을 함께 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이 세 가지 카드가 여러분 심장에 새겨지기 원해요. 그냥 갖다 이 말씀을 들은 거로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그냥 붙이면 떨어져요. 나도 모르게 이게 사라져버려요. 여러분 믿음으로 단단하게 붙이셔야 돼요. 여러분 심령 안에 믿음으로 단단하게 붙여서 결코 떨어지지 않게. 그리고 이 퍼즐 카드가 계속 이어질 거예요. 하나님은 이 그림을 완성하셨지만 우리는 아직 진행형이잖아요. 우리는 계속해서 이 그림을 붙여나가면서 완성해 나가요. 내 마음 가운데 와닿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 붙이세요. 그 말씀 조각 붙이세요. 내가 기도할 때, 어려울 때 하나님 붙들고 기도할 때 만나는 하나님, 그 조각 붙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그림, 아버지와 나 그림을 여러분 가슴판에 완성해 가세요. 하나님 약속의 말씀 붙잡고 정말 아름다운 그림, 그 끝이 하나님이 구하여 내리라, 영원토록 함께하리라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그림을 여러분 마음판에 새긴 사람들은 참으로 아름다운 그림, 완성된 그림이 여러분들 삶의 끝에 그 그림이 새겨질 줄로 믿습니다.